왼쪽, 오른쪽, 2층. 네, 감사합니다.
아니, 한 번 더 하죠.
네.
마음껏 찍으시게.
예.
너무 짧았어요.
아, 그랬나요?
그럼요.
그럼 네가 해보세요.
자, 가운데 포즈 하나 정할까요? 포즈? 네.
V로 할까요?
V? V를
제가 하고 있는 게 있는데 한번 해보실래요?
네네. 여기 돼요?
검지가 오른쪽 볼을 찍어야 돼요. 아시겠죠?
왜요?
있어요, 그런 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준비하고 계신 공연이 있으시죠? 잠깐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